전국의 경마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산의 김병남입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팔 일 부산경마 끝장내기 오신 걸 대단히 환영합니다. 자, 유월을 마감하는 월말 금요 부산경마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유월 달도 이제 한 주만 남았고 다음 달 다음 주부터는 바로 야간 경마에 돌입을 하죠. 두 시 반부터 아홉 시, 또 야간 경마에 재능이 발휘할 수 있는 마필 따로 있기 때문에 더더욱 철저히 열심히 준비할 것을 약속드리고요. 자, 이번 주 지금 수요일부터 지금 비가 엄청나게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수요일 저녁에 지금도 비가 내리고 있는데 금요일 날은 좀 잦아들었다가 또 토요일 날부터 다시 비가 온다고 합니다. 주로 상태까지 더더욱 철저히 준비하고 주로 상태에 재능이 발휘할 수 있는 마필들, 그런 마필들 손에 쥐면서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는 자, 금요 부산입니다. 자, 발로 뛰면서 마방 취재 종무력과 조교 관찰 내용, 안에서의 승부 의지, 산적해 있는 데이터 내용상 때릴 타이밍을 보이는 마필, 제대로 한번 조합 잘하고 압축 잘하면서 시원한 승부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자, 승부처 이루어드립니다. 전반부 이 경주 사 경주가 강 승부처고요. 오 경주 칠 경주가 메인 승부처, 막판 끝장 승부처가 구 경주입니다. 뭐 새벽 조교시에 빈틈을 보였던 인기마, 자, 명확한 내용으로 걷어내드릴 수가 있고요. 조교발, 조교 완성도, 안에서의 승부 의지, 제대로 한번 때릴 타이밍을 보지는 마필들 조합 잘하고 압축 잘하면서 먹을 게 있는 환수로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자, 금요 부산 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나머지 경주들 자, 가족 여러분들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자, 입사권 마필들 맥을 짚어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일 경주부터 슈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일 경주 참입니다. 부산 육군 별정경주 이세마 여덟 마리 단촐한 편성. 자, 이세마 망아지 데뷔전이죠. 준비를 열심히 했다 하지만 실전에서 어느 정도까지 능력 발휘를 해주냐, 그게 관건이 되겠죠. 준비가 이빠이 올라와 있는 모습도 있는 마필들이 눈에 들어오긴 하는데, 뭐 이렇게 고가의 마필 이 번 영천질주나 애가 있는 팔 번 탑파이어, 자, 이런 마필들은 준비가 이빠이 됐다고 보여집니다. 뭐 안에서부터 준비가 되고 마방 안에서부터 뭐 이번 경주를 대비한 모습이 각별하다 보여지는 마필들이 이 번 영천질주와 팔 번 탑파이어인데, 자, 이런 마필들이 빈틈을 노릴 수 있는 마필, 자, 일 번 원더풀 피스라는 마필. 자, 이 마필도 싹수가 굉장히 있는 모습이고 발놀림이나 그런 부분들 주행 안정이나 돼 있는 모습입니다. 여왕의 귀환이라는 오 등급 마필, 자, 이 마필 동반하시는데 굉장히 근성 있는 걸음 보인 것처럼 이번 경주 승부 의지만큼은 한번 내비딜 수 있는 자, 일 번 원더풀 피스. 자, 여기다 오 번 한샘 프레스라는 마필, 프레시라는 마필. 자, 이 마필도 아랍날에 오 등급 마필, 자, 이 마필 통과하실 때 굉장히 좋은 탈감 만들어냈고 연습 주행까지 하고 이번 승부지 내비치기로 마필. 자, 오 번 한샘 플래시.
부산광역시 자, 뭐 일요일날 경주가 있죠. 청남도계 기승하는 김용근 기수가 자, 이 마필에 앉아있는데 이번 일 번 원더풀 피스, 여기다 오 번 한센 프레시, 자, 이런 마필들도 충분히 이번 경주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인기마 자, 팔 번 타파이어, 이 번 영천 질주도 좋지만 일 번 원더풀 피스, 오 번 한센 프레시, 자, 이런 마필도 눈여겨보시면서 멋진 승부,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이경주 천삼백 미터 순위권 별정경주, 자, 열한 마리 접전구도. 자, 이번 경주 첫 번째 강승부처입니다. 제대로 한번 노릴 수 있는 마필, 준비 과정이나 안에서의 승부 의지, 이번 경주 때릴 탐이다 보이는 마필까지 안고 가면서 이번 경주 강력하게 때려볼 수 있는 자, 첫 번째 강승부처 부산 이경주입니다. 준비당 이상까지 한번 배당판 한번 올릴 수 있다 보여주는 마필. 자, 제대로 한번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강력하게 노리면서 붙어볼 텐데요. 구 번 레거시라는 마필. 자, 이번 경주 인기를 많이 형성하죠. 외곽에 있는 십일 번 미저. 자, 이런 마필도 해볼 만하다 보여집니다. 구 번 레거시, 최근에 인기 일 위 모으고 아쉬움을 계속 보이고 있는 마필. 외곽에 있는 십일 번 미저. 마체는 얕지만 굉장히 뛰려 근성이 좋은 마필이죠. 구 번, 십일 번, 자, 두 마리 이번 경주 해볼 만한 녀석이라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 마필들의 빈틈을 노릴 수 있는 마필, 중심의 믿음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강력하게 노리면서 준비된 이상까지 넉넉하게 챙겨갈 수 있다 보여주는 첫 번째 강승부처입니다. 전반부의 자금 마련을 자, 부산사나이 김아람이가 책임지겠습니다. 확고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강력하게 노리면서 붙어, 붙어드릴 겁니다. 시원한 승부, 깔끔한 적중이 가능한 자, 부산 이경주 첫 번째 강승부처. 자, 부산사나이 김연남이가 어떤 마필을 놓고 붙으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내는지 자, 현장에서 많은 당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삼경주 천삼백 미터 삼육구 별정경주 열두 마리 풀접전. 자, 이번 경주는 좀 인기마 녀석들이 굉장히 준비가 좋습니다. 새벽 조기시 보여준 걸음이나 인터뷰 내용상 강승부를 띄우는 내용이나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인데 인기마의 접전으로 불러집니다. 애가 있는 십이 번 후세 제왕이라는 마필, 유현민 기수 재기승시켰고, 자, 이 마필 직전 경주는 애각에서 좀 아쉬움을 많이 보였죠. 좀 승부를 덜했다? 그렇게 보여지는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 준비가 이빠이 올라와 있는 모습인데 내가 대세라는 사 등급 마필, 자임하고 동반시키면서 걸음 늘리고 컨디션도 이빠이 올리는 모습이고, 이번 경주는 애각이 불리함은 있지만 충분히 십이 번 후세 제왕, 직전 대비 상태감이 더 올라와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와야 된다 그렇게 보여지는 마필이고, 구 번 타이틀 코드, 자, 이 마필도 인기를 형성하죠. 뭐 크리스티아노라는 삼 등급 마필, 자, 이 마필 동마시인데 잘 따라가면서 전력보강 차원이 느껴지는 마필. 안쪽에 있는 삼 번 메이저 펀치라는 마필도 뭐 준비 과정이나 승부 의지나 뭐 대대로 돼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십이 번 후세제왕, 구 번 타이트 코드, 그리고 삼 번 메이저 펀치. 자, 이런 마필들 챙겨가시고, 좀 꿈틀거리고 있는 마필이 있는데 최근에 보여준 걸음이 데뷔 이후에 보여준 걸음 거의 없기 때문에 인기는 많이 밀려있을 겁니다. 하지만 새벽 쪽이 좀 변화가 보일 수 있다 보이는 마필이 있는데 십일 번 팰리스 플라이라는 마필. 자, 이 마필 한 마리는 좀 챙겨보시면서 현장에서 활기라든지 그 부분까지 챙겨가면서 좋은 조합으로 멋진 승부 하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사경주 천삼백 미터 혼합 사군 별정경주 열두 마리 풀잡자. 자, 이번 경주가 두 번째 강승부처입니다. 새벽 조교시에 빈틈을 보였던 인기마. 자, 명확한 내용으로 걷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도 먹을 게 있는 배당이 솔창하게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경주가 만들어질 것 같아요. 자, 이번 경주 명확한 내용으로 붙어보기 때문에 시원한 승부 만들어 드릴 수 있다. 자, 이번 경주 뭐 오 번 손샬이나 팔 번 말리스타 해볼만한 녀석들이 굉장히 많죠. 안쪽에 있는 블랙텐, 그리고 칠 번 아이캔. 자, 이런 마필들의 명확하게 보고 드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안에서의 승부 의지, 새벽 조교시의 내용, 관찰 내용이 제대로 맞아떨어졌다. 이번 경주 전기까지도 이끌어낼 수 있는 마필, 중심에 믿음이 있고 노림수 관리마까지 안고 가기 때문에 좋은 결과 만들면 적중과 배당으로 먹을 게 있는 환수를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자, 금요 부산 사경주 두 번째 강승부처입니다. 자, 현장에서 부산의 김연남과 함께 주시면서 적중과 배당, 기쁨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오경주 천육백 미터 부산 육군 별정경주 단철 아홉 마리 접종구도. 자, 이번 경주과 준메인급 승부처입니다. 육 등급 천육백 거리 부진마, 기복마 간의 편성입니다. 충분히 해볼 만한 녀석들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도 먹을 게 있는 경주가 만들어질 것 같아요. 뭐 인기마 접전으로 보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빈틈을 노릴 수 있는 노림수 관리마가 있기 때문에 뭐 삼복 삼쌍까지 한번 노리면서 먹을 게 있는 경주 만들어 드릴 겁니다. 준비 과정이 이빠이 올라와 있는 모습이고 이번 경주부터 잠재력을 들이댈 수가 있다. 새벽 조시 보여준 거리면 이번 경주 강승부 탐이다 보여주는 마필. 그 마필을 강력하게 노리면서 압축 잘하고 제대로 한번 조합하면서 뭐 딱 세 마리 정도 믿는 중심 세워서 딱 때리고 받치고 딱 두 방으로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자, 부산 오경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메인급 부산 오경주 출전하기만 기다려왔던 마필이기 때문에 적중은 따놓은 당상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배당이 어느 정도까지 흘러갈지는 모르겠지만 그 부분까지 제대로 한번 깨뚫고 붙어볼 수 있는 자, 부산 오경주 주메인급 승부처. 자, 현장에서 많은 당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육 경주 천이백 미터 부산 오 군 핸디캡 일 플러스 열 마리 접종 구도. 자, 이번 경주는 승급조 치르는 육 번 예술의 경지라는 마필. 자, 이 마필 십일 조 마방에서 굉장히 기대를 높이고 있는 마필이고 향후 기대치도 굉장히 올리면서 준비 과정 이빠이 올린 모습입니다. 유현명 기수, 자, 다시 한번 승부를 내비치고 있는데 좋은 결과 만들어낼 것 같아요. 유현명 기수가 뭐 여기서 또 한, 한 승을 더 챙겨가면 이천, 천승에 좀 더더욱 가까워지죠. 발쓰임새가 굉장히 좋은 마필이고 직전 경주 베가썬더를 이겼던 마필. 베가썬더가 지난주인가요? 머리치고 돌았던 마필, 선행 나와서 한 바퀴 돌았던 마필이죠. 자, 이 마필과 견주어서 이겼던 마필입니다. 자, 이번 경주 폭스 컬러링 오 등급 마필. 자, 이 마필과 동반시킨데 굉장히 좋은 타카를 한번 보여줬고, 육 번 예술의 경지는 승급자이지만 다시 한번 올 수 있는 그런 마필이다 보여주고요. 아까 안쪽에 있는 이 번 막강여걸이라는 마필을 이번 경주 좀 주시를 하셔야 됩니다. 준비관리도 이빠이 올라와 있는 모습이고 인계 D점에다가 이번 경주 선두권 공략이 가능하다 그렇게 보여지는 마필. 자, 이 마필도 이번 경주는 승부의지를 아주 강하게 들이댈 수 있는 마필이 될 것 같습니다. 팔 주에 출전 주기 좀 길어지긴 했지만 뭐 상태감 이상이 없는 모습이기 때문에 인계 D점 맞고 기습선행까지도 가능한 마필. 자, 이 번 막강여걸 내선을 장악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점수를 더 가져갈 수 있다 보여지는 마필. 자, 이번 경주 육 번 예술의 경지, 이 번 막강여걸. 자, 여기다 뭐 해볼만한 녀석들이 삼 번 해피게이트나 일 번 커밍 어게인, A가 있는 십 번 마법처럼인데, 자, 이번 경주는 육 번 예술의 경지, 이 번 막강역을 챙겨가시면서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칠 경주 천삼백 미터 부산 오 군 핸디캡 일 플러스 열두 마리 풀 접전. 자, 이번 경주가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처입니다. 충분히 해볼 만한 녀석의 준비 과정, 최근에 보여준 거는 미흡했기 때문에 인기는 다소 밀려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 과정이나 안에서부터 승부 의지, 인터뷰 내용상 강승부를 띄우기 때문에 전개까지 삼박자가 다 맞아 떨어졌다 보여지는 마필. 자, 중심에 믿음이 있고, 자, 이번 경주도 압축 잘하고 조합 잘할 수 있는 굉장히 강하게 붙어볼 수 있는 경주가 만들어집니다. 부산 칠 경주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처. 자, 삼 번 라즈푸타나라는 마필. 자, 이 마필 이번 경주 안고 갑니다. 이 마필을 넘어서서 쌍승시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준비가 이빨 올린 마필이 있는데, 자, 이 마필과 맞짱을 뜰 수 있다 보여주기 때문에 메인 승부처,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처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그 마필이 들어오는 순간 거기다가 삼 번 라즈푸타나가 만에 하나 부러질 경우 제대로 한번 중배당 이상 고배당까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경주가 만들어질 것 같아요. 믿는 중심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강력하게 노릴 수 있는, 자, 부산 칠 경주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처입니다. 마방 취재 정보력과 조교 관찰 내용상, 자, 이번 경주 제대로 한번 때려볼 수 있는 마필이다. 이번 경주 제대로 한번 깨트리고 볼 수 있는, 붙어볼 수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시원하게 붙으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팔 경주 천사백 미터 호라 삼 군 핸디캡 일력 프레스 열 마리 접종구도. 자, 이번 경주 삼 번 저스트 매직은 선두권 공격 가능하고 앞에 가면 더 뛰는 마필이죠. 디퍼런트 디멘션 일 등급 마필, 자마필 동반시키는데 굉장히 좋은 성과를 만들어냈고, 임성실 기수. 이번 경주 삼 번 저스트 매직은 와야 되는 마필 것 같고요. A가 있는 십 번 탑 오브 더 월드. 자, 이 마필도 주목해야 되는 마필이죠. 두 번의 경마대 대상경주 출전해서 강자와 경험을 겨뤘던 마필, 천사백 거리 적정거리 보여주고 충분히 이번 경주 유현명 기수도 승수를 싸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뛸 것 같고, 자, 삼 번 저스트 매직, 십 번 탑 오브 더 월드, 여기다 뭐 이 번 오령, 뭐 천사백 적정거리죠. 자, 이 마필도 거리 내려 승부지 내비치고 있는 마필이고, 새벽 조교 시에 탄력감이 호주스를 느끼고 있는 마필이 있는데 그 마필에서 사 번 나가신다라는 마필. 자, 이 마필도 최근에 보증을 미흡하기 때문에 좀 복병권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마필이 될 것 같고, 구 번 창조대로 중앙대 이 등급 마필, 자, 이 마필 동반시키면서 굉장히 걸음 늘리고 상태감도 올리는 모습이고, 자, 이 마필도 밸런스가 조금씩 좋아지는 모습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오, 삼 번 저스트 매직, A가 있는 십 번 탑 오브 더 월드 두 마리가 인기를 많이 형성하는데, 이런 빈틈을 노릴 수 있는 마필은 이 번 오령이나 사 번 나가신다, 구 번 창조대로. 자, 이런 마필들인데 저 현장에서 좀 압축을 해야 되겠죠. 뭐 활기라든지 좀 뭐 체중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 체크하면서 좀 압축하면서 정확한 보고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육 번, 육 번 도쿄 블루라는 마필은, 자, 이 마필은 이번 경기는 좀 배제를 해야 됩니다. 직전 경주 병남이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면서 이 마필을 가져갔었죠. 하지만 천이백 거리의 강점을 드릴 수 있는 마필이고 천사백 거리는 좀 버겁다 보이는 마필. 육 번 도쿄 블루는 좀 버겁다 그렇게 보이는 마필이고, 이번 경주는 현장이 좀 압축이 필요하겠지만 삼 번 저스트 매직, 십 번 탑 오브 더 월드 상태감 이상이 없기 때문에 자, 이런 마필 좀 뭐 눈여겨 확 보셔야 되고, 이 번 오령, 구 번 창조대로, 새벽 조시 복병권 역할을 할 수 있는 마필은 사 번 나가신다라. 자, 이렇게 챙겨가시면서 좋은 조합으로 멋진 승부 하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구경주 천사백 미터 호라 삼 군 핸디캡 프레스 단촐한 아홉 마리 접종구도. 자, 이번 경주 막판 끝장 승부처입니다. 전력차, 기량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고만고만한 사이즈들의 접종 경주, 충분히 이번 경주 인기마 중에 명확한 내용으로 걷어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배당판에 불만 키고 사라질 인기마, 명확한 내용으로 걷어낼 수가 있고요. 중심에 믿음이 있고 새벽 조교 시에 조교발 제대로 한번 세울 수 있는 조교 완성도가 이빠이 올라오는 마필들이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를 조합 잘할 수 있는 깔끔한 적중이 가능한 자, 부산 구기정 막판 끝장 승부차입니다. 만에 하나 지금까지 지었다 하더라도 이 한 판으로 뒤집기가 가능합니다. 왜? 복대복으로 붙어볼 수도 있는 경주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번 경주 구 번 헤네스 프라임과 오 번 그레이트로 두 마리가 이번 경주 인기를 많이 형성합니다. 구 번 헤네스 프라임 직전 경주 뭐 어마어마한 걸음 보여줬죠.
이 마필 이번 경주 뭐 제대로 한번 때려볼 수 있다 보여집니다. 하지만 병남이는 이 마필을 넘어설 수 있는 마필이라 생각을 합니다. 병남이가 준비한 마필이 이번 경주 준비 과정이라든지 거기다가 마방 승부 의지까지 제대로 한번 강승부를 띄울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는 제대로 한번 붙어볼 수 있는, 시원하게 붙어볼 수 있는 마판 끝장 승부처. 만에 하나 인기마 이런 마필들이 부러질 경우 좋은 결과 마지막 부산 구기종 마판 끝장 승부처이기 때문에 돌아가실 발걸음 시원하게 만들어드릴 수 있는 부산 구경주, 자, 현장에서 많은 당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부산사나이 김병남이 준비한 자, 금요 부산이었습니다. 월말 경주지만 뭐 그렇게 출전수가 많지 않고 거기다가 뭐 인기마 접전을 흘러갈 경주도가 뭐 많이 보입니다. 하지만 그 인기마의 빈틈을 노릴 수 있는 보피권 노림수 마필이 있기 때문에 병남이는 이번 주 강력하게 뭐 노릴 겁니다. 뭐 인기마 연연하지 않고 적중과 배당을 생각하면서 적중만이 살 길이라고 생각하고 준비한 만큼, 철저히 준비한 만큼 자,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는 자, 금요 부산, 자, 부산의 김현웅과 함께 해주시면서 자, 부산 경마 끝장내기 자, 방송 함께 해주시는 가족 여러분들 뭐 금요 부산 이번 주도 대박나시기를 바라고요. 자, 일요 부산 더더욱 철저히 준비하면서 비가 내린다고 하는데 주로 상태까지 제 능력 발휘 해줄 수 있는 마필들, 제 능력 발휘하면서 좋은 결과 낼 수 있는 마필 손에 쥐면서 더욱 알찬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부산사나이 김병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